그만하자. 우리 이거 영상은 충분히 나올 것 같아. 제발 부탁이야.
1993년 8월 19일 생일이다.
야, 사람이 너무 많아.
안녕하세요, 정준입니다.
오늘은 매우 특별한 날이에요.
무슨 날이냐면은 저희 이제 정글짐의 멤버 김성준 씨의 생일입니다.
평소에 성준이가 쓸모없는 선물 나눠 갖기 이런 거 찍어보자고 했었는데 그냥 찍을 순 없죠.
쓸모는 있지만 들고 다니기에 되게 창피한 것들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형이 목걸이 같은 거 갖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맞아. <laughs>
근데 이 형이 약간 코디에도 관심 많은데 요새 옷 입는 거에 부쩍 신경 쓰더라고. 연애해서 그런가?
매트. 성준이가 날 새는 거 좋아해서 <laughs> 매트. 헐.
얼마야 이거?
<laughs>
얼마야? 가게 물품도 잃어버리고 만다.
어디 갔어 이거?
아이처럼 좋아한다. 성준이 형이 너 학회장 했잖아.
어.
진짜 착하고 다 좋았는데 카리스마가 없었어. 이걸 근데 손에 끼고 있었다면? 와,
아, 운동화에 나는 거야?
이거 사야 돼. 여행 가잖아.
어.
두 개 줘.
<laughs> 어?
입은 걸로.
성준이가 평소에 축구 우승하고 싶다 했었는데 트로피라도. 와.
둘 중 하나.
근데 점점 쓸모없는 거 <laughs> 사고 있는데 그냥.
솔직히 이거 왜 산지 모르겠어.
<laughs>
어?
이건 진짜 필요하다. S J.
인생이네. 어쩔 수 없지. 성준. 뭘 봐.
일단 괜히 막 스케치 해볼까?
여러분, 우주 대스타. 오늘 우주 대스타 김성준님의 생일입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다들 어서 축하 노래 부르지 못할까? 성준이 평소에 그렇게 받고 싶어했던 쓸모없는 선물 교환식이겠습니다. 근데 그냥 쓸모없는 선물을 주면 좀 그러니까 쓸모는 있지만 하고 다니기에 창피한 것들로 준비를 해봤고, 내일 세부 여행 가기 때문에 필요한 히어로 목베개. 하지만 그거는 여자친구 거고 성준이 형 거는 밑에 있나? 좀 이따 줄게. 항상 회의할 때 나랑 태양이 형은 핸드폰을 쓰는데 형은 약간 펜을 이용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고급진 당신을 위해 준비한 꽃펜. 자, 오늘 회의는 이걸로 꼭 작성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아,
이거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이러고 있어. 형이 항상 축구 우승하고 싶었는데 우리가 한 번도 우승 못했기 때문에 준비한 우승 트로피. 자, 형이 요새 몸이 많이 둔해졌다고 했잖아. 운동을 많이 못해서. 그래서 형한테 날개를 달아주고 싶어서 진짜 날개를 준비했어. 날개를 펼쳐준다고! 자, 오늘 하루 동안은 이거를 신발에 붙이고 다닐 수 있도록. 그리고 형이 학회장을 했었는데 진짜 착하고 진짜 순수하진 않아. 이 형이 카리스마가 없어.
칼 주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 카리스마 보완을 위해서 공용손. <laughs> 공용손. 오늘 하루 이걸 끼고 다니면 되는 거고. <laughs> 세부 여행 가는데 자외선이 심하잖아. 하트 선글라스. 자, 그리고
아직도 안 끝났어? 아니 뭐 이렇게.
이 선글라스 할 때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모자.
야, 이거 내 조카 주는 이게 내가 맞을까?
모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처음으로 좋은 반응이야.
슬레이트. 우와.
<laughs> 아, 이게 커피까지 선물이야, 형. 자, 그러면은 이 모든 걸 착용하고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또 이따 봅시다. 안녕.
아,
그지?
내가 눈이 안 좋은데 보이는 시선은 다 느껴지네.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3층에 있는 공차 갈 거야.
FC신방 화이팅! 경찰에 간다고?
맞아, 맞아.
야, 그만하자.
바로 나왔어.
우리 이거 영상은 충분히 나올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내 이름은 김성준.
제발 제발 부탁이야.
1993년 8월 19일 생이다.
그만 이제 됐어. 영상은 많이 나온 것 같아.
아니야, 아직 안 나왔어.
야, 사람이 너무 많아. 이거 약간.
아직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아,
모두 내 어깨를 주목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상진입니다. 네, 김상진입니다.
김성준.
아, 오케이, 됐지? 이제 본 것 같아 이제.
자, 유튜브 스타 김성준의 생일입니다.
쳐도 안 나오잖아 아직.
다 왔어, 다 왔어.
회의 열심히 합시다.
주문해줘, 형.
따로 하거나 뭐 이런 거는 안 해도.
근데 아마 셔츠가 더 나을 거야. 밥하고 아예.